여러분 안녕! 평안교회 유치부 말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안녕, 내 이름은 찬이야. 나 화났어. 왜냐하면 오늘 내 친구 미니랑 점심 먹고 놀이터에서 만나서 놀기로 했는데 친구가 나오지 않았어. 내가 미니를 많이 많이 기다렸는데도 나오지 않았어. 약속을 어긴 거라고. 그래서 화가 많이 났어. 얘들아, 찬이가 왜 화가 났어요? 맞아. 친구 미니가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찬이가 아주 많이 화가 났어요. 이렇게 사람들은 엄마나 아빠나 친구들은 우리와 한 약속을 어길 때도 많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 약속을 어기지 않으신대요. 오늘 하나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해주시는 말씀이 나와요. 어떤 약속이신지 잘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는 지난 2주 동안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전도사님과 같이 말씀을 들었어요. 이제 얘들아, 다시 기억을 2주 전에 남유다 친구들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세요. 혹시 남유다 백성들은 어떻게 생활했는지 기억이 나요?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들의 모양을 만들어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그래서 죄를 지은 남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었지? 하나님은 남유다가 망하게 되는 벌을 내리셨어요. 바로 바벨론이라는 큰 나라가 남유다에 쳐들어와서 남유다 백성을 바벨론의 포로로 잡아갔어요. 포로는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게 포로라고 했죠. 남유다 백성들은 포로이기 때문에 힘든 일도 해야 하고 마음대로 놀지도 못했어요. 허리도 아프고 쉬지도 못하고 매일매일매일 일만 해야 했대요. 우리 집에 가고 싶다. 맞아, 맞아. 우리 예루살렘 성이 다 무너져서 우리는 갈 수가 없어. 우리 집에 가고 싶다. 맞아요. 우리 동네로 다시 가서 마음대로 놀고 싶어요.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남유다 백성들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들에게 벌을 내리셨지만 여전히 남유다 백성들을 사랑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전하라고 부탁하셨어요. 예레미야는 남유다 백성들에게 우리가 비록 바벨론에 끌려와서 포로로 살고 있지만 그곳에서 짜증내지 말고 열심히 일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평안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더 좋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을 매일매일 보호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더 엄청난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 약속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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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유다 백성들이 그렇게 가고 싶어 하던 예루살렘 집으로 돌아가게 도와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어요. 너희가 바벨론에서 내 말을 잘 듣고 기도하면서 더 좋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면 70년이 지난 다음에 너희 집 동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해줄게. 남유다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기분이 어땠을 것 같아요? 야호! 정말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해주시는 거야? 야호! 신난다! 남유다 사람들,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너무너무 신나했어요. 그 말씀을 들은 남유다 백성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때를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를 받으며 살아갔어요. 우리 포로 생활이 힘들어도 기뻐하면서 잘 참아요. 맞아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맞아요. 우리는 지금 힘들지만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와! 우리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니 너무 신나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우리의 잘못이나 다른 이유로 어려운 일이 생길 때가 많이 있어요. 그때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힘든 일을 통해서 우리를 더 좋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주신대요. 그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꼭 약속해 주셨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어려움을 잘 이겨내는 우리 유치부 모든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좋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저희는 믿어요. 죄를 지어 벌을 받을 때 우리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잘 들었죠? 오늘도 퀴즈가 있습니다. 오늘 퀴즈는 하나, 둘, 셋, 세 개입니다. 잘 맞춰보세요. 퀴즈 1번. 오늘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준 선지자 이름은 무엇일까요? 딩동댕, 예레미야였어요. 퀴즈 2번. 남유다 백성은 나라가 망한 뒤 어디로 끌려가서 살게 되었나요? 딩동댕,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포로로 살았어요. 퀴즈 3번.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에게 어떤 약속을 해주셨나요? 맞아요. 70년이 지난 다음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여러분, 오늘도 퀴즈 다 맞췄어요? 잘했습니다. 칭찬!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약속 지킬 거 있죠? QTI, 예꿈성경 꼭 잊지 않고 매일매일 하세요. 이번 한 주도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기대할게요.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